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이번에는 지퍼 가이드, 제가 쓰고 있는 치수, 그리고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지퍼 가이드 치수가 한 4가지 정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4가지를 다르게 쓰는 것을 각각의 용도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리는 것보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샘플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한 10mm가 조금 넘는 지퍼 가이드 폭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 가죽과 지퍼 슬라이더 사이의 간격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최소화시켜 놓은 거죠. 근데 이렇게 좁게 붙였을 때는 평평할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평평한 디자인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언제 발생하냐면 이렇게 접는 디자인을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혹은 반대로 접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바느질을 하려고 보면 이 지퍼 슬라이더의 폭 때문에 이쪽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에 안감을 가죽으로 또 붙여놨거든요. 같은 간격으로. 이 안감과 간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지퍼를 제대로 쓸 수 없습니다. 반대로 꺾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반대로 꺾을 때도 꺾어서 보면 이 겉감과 슬라이더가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제대로 쓸 수 있는 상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는 게 낫냐면 조금 더 넓은 간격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 지퍼 슬라이더와 가죽 사이의 간격이 조금 더 넓게끔 설정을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접거나 반대로 접는 경우에는 14.5mm 정도 되는 조금 더 간격이 있는 지퍼 슬라이더를 써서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붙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붙으면 이렇게 접을 때도 지퍼 슬라이더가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간섭이 발생하지 않고요. 반대로 꺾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은 간격을 쓰는 것 플러스 이 가장자리에서 조금 안으로 들여서 붙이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지퍼 슬라이더와 이 가죽 사이의 간격을 넓혀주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민을 덜기 위해서 위에 가죽을 덧대는 방식으로 해서 이 지퍼 슬라이더가 조금 안으로 들어오게끔 디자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죽을 이렇게 끝에 붙여놓고 이렇게 하는 디자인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퍼 슬라이더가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쪽, 이 가장자리 쪽 좁혀지는 붙는 쪽에서 붙여지더라도 간섭이 발생할 게 조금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혹은 이런 식으로, 이것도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하면 이쪽이 좁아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수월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가죽과 슬라이더 사이의 간격이 그리 많지 않더라도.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접는 디자인, 이 슬라이더의 간격, 이 폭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에는 이 지퍼 슬라이더 그리고 가죽 사이의 간격을 조금 넓게 설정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퍼 슬라이더와 이 가죽 사이의 간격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쓰고 있는데, 참고로 좀 평평하게 붙는, 이제 주머니 안쪽에 넣어서 이게 평평하게 하는 디자인에서는 이 사이의 간격을 그렇게 많이 두진 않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 가죽 대비 이 리본, 지퍼 리본이죠. 지퍼 리본에 보이는 느낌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조금 타이트하게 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접어지는 디자인, 접히는 디자인에서는 이 간섭 때문에 간격을 조금 더 넓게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지퍼 슬라이더의 치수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에 팔고 있는 지퍼 슬라이더 가이드, 지퍼 슬라이더 가이드가 아니죠. 지퍼 가이드의 한 가지 치수 가지고는 여러 가지가 하기 힘드니 제가 공유드렸던 만드는 방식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경우에 따라서 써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